아, 쌍거리 쌍거리. 삼십은 되겠네. 어, 둘이 동시에 왔다. 오, 씨알 좋다. 저 대각선 마늘 대신 먹습니다. <laughs> 에다가 또 가자. 오케이, 동생 왔다. 나이스. <laughs> 어, 땡지나. 배에 또 장사하는 동생인데. 야, 이런 건 씨알 좋네. 와, 씨알 좋습니다. 또 빵도 좋고. 우와, 이것도 크다. 많이 잡아놨네요.
쭈빼기.
아, 오, 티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 들어가다만 올라빼니 들어갔네. 오케이. <laughs> 야, 아, 따 작다. 뭐, 뭐 바다에서 미꾸라지가 나오노? 이씨, 미꾸라지.
왜 이럴 줄 알았다.
부남에 이래가 될 일이 아닌데 이거. <laughs> 바다에서 미꾸라지 나오면 안 된다. 아니, 이런 데 오지 마라. 아, 물리가 그라.
쭈빼기.
후후. 우리 사장님 두 마리요, 두 마리. 아, 쌍거리, 쌍거리. 와, 따 이거 씨알 크다. <laughs> 우리가 또 구독자님 만나가지고. <laughs> 어이구, 이거는 씨알 크다. 어휴. 와, 또 쌍거리 하셨네. 아, 잘한다, 잘해. <laughs> 영상 나와도 됩니까? 쌍거리 잘하신다, 이분. 어, 양산에서 오셔가지고 옛날부터 보셨네. 아, 감사하게 또. 잘한다. <laughs> 아, 한 마리 왔다. 또 작은 거 같다. 어, 씨알 괜찮네. 바로 앞에서 보네. 어이자. 아, 씨알 좋습니다. 와, 이 정도 뭐. 자를 들고 당겨야 되겠다. 아, 씨알 좋네. 삼십 가까이 되겠네. 삼십은 되겠네, 삼십은. 어이씨, 또 티 나갈라.
어, 잘 좋다. 어우야, 잘 쉰다. 던져, 던져. 잠시 그래도 두 시간 사이에, 두세 시간 사이에 이만 했네. 씨알은 다 좋네. 와. 우리 동생 뭐 고양이라고 막 계속 올리네. 어. 또 조류가 흐른다. 자, 또 왔어. 한 마리 왔어. 한 마리 옵니다. 어이구야. 저 앞에 집어가 좀 됐는가 봐. 니가 계속 뿌려가지고. 자, 씨알이 다 괜찮네. 그래도 이 정도는 그래도 준수하지. 자, 삼켰을 때 이렇게 딱 제껴가지고 빼면 됩니다. 턱. 자, 들어가. 어, 저거라, 저거라, 저거라. 와, 벨라다.
쭈빼기.
이렇게 주차도 할 수 있고 넓은 방파제라서 예전에도 외, 외포항 여기 한번 영상을 두세 번 올렸는데 낚시하기도 좋고 애들도 할 수 있으니까 예, 오시면 될, 될 것 같습니다. 저 멀리 또 외포 멸치, 예, 식사도 하시고 멸치 전골하고 또 식사도 하시고 저기 중앙횟집 있는 동생이거든요. 예, 가게를 하, 하니까 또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근데 방파제 엄청 넓죠. 와, 대박이죠. 바로 발밑에 밑밥 공조만 잘하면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
피딩인가 봐.
오, 꼬린. <laughs> 수심은 일 점 이 미터, 일 점 삼 미터 조금 더 줘야 됩니다. 붕 떠서 무는 건 아니고 조금 더 깊이 주, 줘야 되겠네. 지금도 해질녘이 돼가지고 그런가 또 햇빛이 있고 낮에, 오전에나 낮에는 또 애기가 잘 보이니까 떠서 물 수도 있겠죠. 이제 빨았어요. 한 세 번 빨다가 무네. 아유, 어, 씨알은 다 좋습니다. 근데 와,
이 살아있네. 에?
전체적으로 다 좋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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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티 나간다. 어, 어, 어. 덮여. 이 새우를 구독자님이 주시고 가셔가지고 한 세 번 들어갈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어르신 이거 이따가 들고 가십시오. 가서 해 떠가지고 한잔 하시면 되네. 약주 한잔. 또 왔어, 또 왔어. 자, 찌 쭉 가는 거 보이죠? 우, 간다. 놓으니까 쭉 간다. <laughs> 자, 또 왔어. 이건 좀 작네. 어, 아주 좋아요. 작은 게 이 정도 됩니다. 그래도 작은 거 이런 거는 구워 먹으면 됩니다. 구워 먹는 거는. 너무 큰 거는 구워 먹기 힘드니까. 나이스. 어, 또 올라온다. 아, 또 바로바로 문다. 와, 또 좋다. 좋다, 좋다. 조금만 기다려봐요. 그래, 그래. 이거지. 미끼 바꾸니까 바로 들어간다, 이거. <laughs> 그, 어, 씨알 좋다. 야, 이거 말고 그냥 작은 거 한 마리 주자. 가서 먹고로. 그냥 한 마리 줄게 있어봐라. 어, 동생 또 왔다. 어, 또 왔어. 어, 더블히트. 어, 둘이 동시에 왔다. <laughs> 어, 또 이거 씨알 좋다. 더 좋았다. 더블히트입니다. 더블히트. <laughs> 오, 사이즈 좋다, 이것도. 오, 어, 니도 좋다. 와, 나이스. 좋다. 고향에 어디 갔노? 아, 라스트 한 마리. 어우. 아, 마지막 한 마리. 어우, 좋다.
어우야, 씨알도 좋고 마리수 했네. 와, 쭈빼기. 잠시 사이에 와, 좋네. 어이구, 씨알 좋다, 씨알 좋다. 어, 잠깐 사이에 또 이렇게 많이 잡았네요. 와. <laughs> 그래서 여기도 씨알 좋은 거 잘 나옵니다. 전체적으로 다 씨알 깨안네. 쭈빼기. 자, 오늘 잡은 포인트는 이쪽입니다. 이쪽. 이쪽에 빠지하고 요 대각선 라인하고 이쪽이 제일 잘 되네요. 이쪽으로. 요 배가 없으면은 이쪽으로도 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배가 내져 있으니까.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배가 출항을 안 했네. 이쪽으로 낚시하시고 항상 깨끗하죠. 제 한 자리 <laughs> 깨끗하게 좀 부탁을 드립니다.
아니, 이 나라 법이 우리나라 사람들 못 지켜주면 우리라도 좀 지켜야 되는 거 아닌가?
동네 주민들도 오면은 또 차도 들어오고 이래도 아무 말 안 하거든요. 안 하니까 좋은 포인트는 또 깨끗하게 해가지고 계속 또 우리가 낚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릴게요. 횟집도 많고 뭐 편의점도 있고 중간쯤에 보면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도 있고 하니까 요 위로 올라가서 예전에 요 위에서 외항 쪽으로 전갱이도 마리수 한 영상이 있거든요. 예, 바깥쪽으로도 잘 되고 하니까 예, 재미나게 노시다가 또 가시길 바랍니다. 저희도 들어가 볼게요. 자, 간단하게 또 학꽁치 회를 저 혼자 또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마늘이 대리님이 안 갖다 놔가지고 간마늘 대신 먹습니다. <laughs> 사람 돼보려고. <laughs> 조명이 조금 어두우니까 화질이 조금 안 좋네요. 딱 큰 놈으로 딱 두 마리 세 마리 썰어갖고 그래 간단하게 먹고 소맥 한 두세 잔 먹고 푹 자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도 또 내일도 멋진 하루 보내시고 푹 쉬십시오. 잘 먹겠습니다.
죽였네?
야, 너도 하나 먹어라. 건강 관리해야지.
좋다니까. 무슨 기사요?
진희수 엄마 다음 주에 서울시장 후보 토론회 있잖아.
아, 김에다가 또
그때까지.
안 썼어요.
음. <laughs> 깔끔합니다.
그게.
쭈빼기.
할머니 계십니까?
Won't you take a chance, my love?
어, 계셨습니까? <laughs> 학꽁치 <laughs> 낚시에 잡은 거. 아유, 아닙니다. <laughs> 할아버지하고 맛있게 드세요. 그 지금 잡아가지고 회 바로 떠먹어도 됩니다. 회 떠 드십시오. 됐습니다. 이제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뿌듯하게 또 돌아갑니다.
와, 구독, 좋아요, 알람. <laughs>